Welcome to 헝그리수달 찹찹. 자, 여러분, 오늘은 소고기 볶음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볶음밥은 사실 뭐 하기 나름인데, 아, 오늘은 조금 이제 저희 그 집에 소고기가 좀 냉동시켜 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 활용해서 소고기 볶음밥을 좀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재료는 일단 뭐 그냥 아무 소고기나 그냥 냉동돼 있는 거 좀 쓰세요. 자, 요렇게 소고기 준비해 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이 요리의 포인트는 소고기를 약간 소불고기 있죠, 그 양념장 양념해 놓은 그 소불고기, 그 베이스로 해서 볶음밥을 한번 해볼 건데, 그러기 위해서 양념장이 필요하죠. 간장하고 참기름하고 설탕, 다진 마늘, 후추 준비해 주시고, 야채는 간단하게 양파와 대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대파 뭐 많이 넣으시려면 많이 넣으시고, 양파도 요거 한 개는 좀 많고 일 인분 할 거면은 한 반 개 아니면은 뭐 한 사분의 한 일 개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, 일단은 야채부터 손질을 좀 해줄게요. 자, 여러분, 일단 양파 요거 제가 한 사분의 일 정도만 써볼게요. 파는 좀 크게 크게 쓸게요. 자, 요 상태에서 이제 고기도 좀 잘게 다져줄게요. 자, 여러분, 소고기는 이렇게 좀 잘게 잘게 썰어줘야지 밥하고 먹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, 자, 이렇게 준비 다 됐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제 양념장을 해줄 건데, 자, 양, 양념장 비율 잘 보세요. 일단은 간장 있죠. 뭐 몽고 간장, 진간장 다 좋아요. 네 개 넣습니다. 자, 설탕 두 개 넣습니다. 자, 다진 마늘을 한 영 점 오 스푼 정도 자, 넣고, 여기다 고소하게 참기름 한 스푼 정도.
후추를 톡톡톡톡 적당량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섞어줄게요. 자, 요 양념장만 해도 그냥 고기 구워 먹어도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. 그러면 그냥 바로 소불고기 이렇게 되죠. 자, 여러분 여기다가 고기를 일단 좀 이렇게 담아줄게요. 고기를 이렇게 섞어 섞어 이렇게 양념을 좀 고기에다 배워준 다음에 바로 볶음 작업 들어갑니다. 냄새가 벌써 그 양념갈비 재놓은 거 있죠? 딱 그 느낌이에요 지금. 자, 이 상태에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대기해주면 되는. 자, 여러분 이제 팬이 어느 정도 달궈졌으면은 여기다가 이제 식용유를 어느 정도 쫙 이렇게 코팅을 해주고요. 자, 일단 일 차적으로 고기를 볶습니다. 고기 투하. 고기를 살짝만 볶아줘요. 사-, 살짝만. 소고기는 금방 익으니까. 자, 이 상태에서 여러분 대파 바로 넣어주고, 아니 양파 바로 넣어주고, 자, 대파도 넣어줍시다. 그냥 마지막에 넣어도 되는데 대파 막 넣읍시다. 그냥 넣어가지고 그냥 자, 넣고 볶아. 이 파랑 대파의 숨을 좀 죽여놔야 되는데 여기서 조금씩 볶아줍니다. 자, 요 정도에서 이제 밥을 좀 넣어줄게요. 밥 한 일 인분 정도만. 자, 자 여러분 여기다가 버터 하나 있으시면은 버터 하나 넣어주시면 딱 맛이 또 고소해지죠. 버터 하나 투하해서 밥 좀 더 해주고. 자, 됐다. 남는 일은, 남은 일은 볶은, 볶는 거밖에 없어요 지금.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은 여러분 그 왜 명절 때 엘에이 갈비 먹잖아요. 엘에이 갈비. 엘에이 갈비 먹으면서 그 국물에다가 그 양념에다가 밥 비벼 먹는 느낌 있죠. 딱 그 느낌이에요 이게 지금. 그리고 뭐 별로 복잡한 것도 없잖아. 재료도 뭐 너무 집에 다 흔히들 있는 것들이고.
여러분들 딱 보시면은 이 파, 대파가 지금 양, 좀 이게 크게 크잖아요, 여기는. 만약 이게 좀 부담스럽다 싶으신 분들은 잘게 썰어가지고 하셔도 돼요. 요거는 본인들 기호에 맞게끔 쓰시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. 아직 파랑 대파가 지금 조금 더 익어야 돼. 마무리를 통깨 싹 해주고 여러분 촥 끝. 굉장히 간편하게 요리 끝났어요. 자, 맛을 볼게요. 고기하고 밥 이렇게 양념돼 있고, 음, 딱 좋다. 여러분, 지금까지 헝그리 수달표 소고기 볶음밥이었습니다. 여러분, 집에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자, 헝그리수달 채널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촥촥.